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의 라이프스타일 퀄리티를 up up 시켜드릴 그런 상품 준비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 전방송에서 공지를 드렸어요. 피부에 바르는 종합 영양제. 얘는요, 우선 가격부터 대단합니다. 옆에 배너 보이시죠? 얘는요, 수분크림부터 탄력크림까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합쳐놨어요. 저 반반 보이시죠? 정말 최강 보습 슈퍼크림입니다. 안에 오픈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오늘 대박이에요. 얘를 뚜껑을 열었습니다. 여기 하늘색 보이고 하얀색 보이시죠? 그냥 보기만 해도 아, 얘는 수분이구나, 얘는 보습이구나 바로 알 수 있을 슈퍼크림. 과연 이런 크림 보신 적 있어요? 저는 정말 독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가격 또한 저희는 독보적이에요. 원래는 이 가격이에요. 삼만 오천 원이래요. 그런데요, 생방송 중에는요, 웬일이야. 만 천 원! 이건 반값도 아니에요. 이거 몇 프로예요? 그 정도로 저렴하다는 거. 오늘 가격도 독보적이고요. 정말 크림계에서는 얘가 독보적이죠. 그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 해서 뭐 우리 아이스크림도 골라먹는데 이제는요, 여러분들 화장품도요, 자신의 피부에 맞게 타입별에 맞게 섞여서 제조해서 쓰세요. 너무 좋죠. 이 안에 스파츌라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얘를 오픈하면요, 크기부터도 되게 크잖아요. 로션 크기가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요새 뭐 홈쇼핑에서도 그렇고 일반 로드샵이든 어디 샵에 가면요, 화장품 이렇게 크림을 많이 샀을 때 이렇게 넓고 큰 제품은 흔치 않습니다. 거의 작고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얘는요, 높기까지 한데 넓기까지 하네요. 그런데 합쳐진 것도 아니고 섞어서 제조해서 내가 만드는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얘는요, 제가 조금 전에 방송했었던 오늘 스페셜이에요. 우리 뷰티 스토리랩 리얼 뷰티 정말 스페셜로 준비되고 있는데요. 성형 앰플, 병원에서 우리 시술받고 있는 동일 성분을 화장품으로 만들었어요. 두 번째는요, 그 노벨상을 세 번이나 산, 탄 식초, 식초로 토너를 만들었어요. 이번에는요, 바르는 피부 영양제입니다. 이 회사는요, 남달라요. 보통이 아니에요. 얘는요, 지금 뒤에 배경 보이시죠? 배경을 왜 저걸로 했을까? 타임지, 뉴욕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푸드 있잖아요. 그 성분을요, 발효 공법으로 피부에 쏙쏙 흡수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바르는 종합 영양제로 만들었어요. 대단하죠? 이 회사는요, 정말 남다르네요. 사랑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제가 오늘 방송한 세 가지 상품 말고도요, 다른 상품 또한 예술입니다.
정말 예술 화장품 여러분들 직접 발라보세요. 발효 공법 콤플렉스 성분으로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피부에 정말 부담 없고요. 흡수력이 남달라요. 화장품은 결국에는요, 피부에 넣기 위해 바르는 거잖아요. 그쵸? 좋은 건 먹지만 먹는 것만으로도 부족하다. 이젠 피부에 넣어줘야 되는데 그냥 우리 클렌징하면 닦여나가는, 그냥 각질층에만 머물러 있는 화장품은 이제 그만. 우리 발효 성분으로요, 밑자, 입자리에 정말 곱게 곱게 아주 미세하게 만들었어요. 화장품은요, 입자의 싸움이에요. 얼마나 곱고 얼마나 작아서 내 피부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줄 거니? 그게 첫 번째. 그 다음에는 좋은 성분이 얼마나 들어가니? 정말 좋은 성분도요, 입자가 작으면 게임 끝이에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 화장품이죠. 맛있는 것도 먹어야 맛이지. 안 먹고 보고만 있으면 그 영양분 내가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눈으로 먹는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들 입자가 고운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피부 맛있게 드세요. 십 대 우리 뉴욕타임즈에서 십 대 슈퍼푸드로 뽑혔대요. 그 십 대 슈퍼푸드 영양소를 몽땅 넣었기 때문에 피부에 바르는 피부 영양제라고 칭합니다. 마약 토너에서 이번에는 영양제. 너무 최고죠. 오늘 가격 삼만 오천 원을요. 생방송 중에만 오직 이 시간에만 만 천 원. 대박이에요. 세 개를 사도 세 가지, 세 개를 사도요, 원래 정가보다 싸다는 거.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건희 라윤맘님, 감사해요. 무궁화 감사하고요. 어, 우리 제가 지금 대충 설명드렸으니까요. 우리 광고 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광고 시간은 결제한